자, 안녕하세요. 정첨의 박상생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어, 이제 신규생 학부모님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을 하나 어, 마련하게 됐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십일월 달부터 이제 애들이 기말고사가 끝납니다. 그럼 이제 진짜 고교 과정이라는 부분을 들어가게 될 겁니다. 자, 이때 음, 물론 지금 현재 뭐 통합과학을 좀 한 친구들, 그리고 아예, 아예 안 한 친구들 이렇게 나누어지게 될 겁니다. 자, 어떤 반을 들어야지 맞을까? 어떤 반을 보니까 심화반이 있고 어떤 반을 보니까 뭐 기본반 플러스 심화반이 있고 이 차이점이 뭐예요? 이렇게 이제 뭐 물어보시는 어머니들이 상당히 많을 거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조금 상세하게 그 어떤 반의 차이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가 뭐냐면 심화반과 기본반이라는 건 기본반 플러스 심화반입니다. 자, 차이는 난이도로 조금 구분이 됩니다. 이때 난이도가 뭐, 뭐 무지막지하게 다르고 다르냐? 그 절대 아닙니다. 그거는. 그게 아니라 중등부 과정이 기본 과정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스킵할 수 있는 부분을 스킵시키면서 바로 들어가는 부분이 심화반이고, 중등부 과정을 믹스해서 끌어올리는 반이 어, 기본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좀 더 자세한 반은 기본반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그러면 끝까지 가는 부분까지는 어떻게 동일할 건데, 왜냐면 지금 제가 내신 대비반을 당겨서 들어가는 겁니다. 지금 현재. 어, 그 이유는 삼월달 내신 대비반을 들어가게 되면 거의 이제 서술형으로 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다 보니까 미리 당겨서 철저하게 준비를 시키면, 시켜야 되지 않을까. 이 이유를 아시죠? 십 퍼센트 안에 들어가야지 일 등급입니다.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서 당겨서 지금부터 들어가게 될 건데, 자, 난도 차이가 스킵하고 들어갈 수 있느냐 아니면 처음부터 다시 쫙, 처음부터 쫙 밀면서 올라가느냐, 그 차이점으로 나누어지는 게 심화반과 아, 기본반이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차이가 끝나는 게 아니라 두 번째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차이냐면 심화반에서 예를 들어서 어머니 자제분이 십 퍼센트 안에 들어갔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십 퍼센트 안에 들어갔는데 그럼 그 다음이 중요한 게 뭐냐? 독후감입니다. 아, 이거 생기부에서 독후감 엄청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 세특 자료들입니다. 읽을 자료들 미리미리 다 정리해 놓고 정리해, 그 정리한 걸 바탕으로 세팅해 놓고 학교에서 딱 시작될 때 바로바로 어떻게 접목시킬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제가 기존에 다니던 어머니들 같은 경우는 이미 저에 대해서 아실 겁니다. 제가 어떻게 해왔다는 걸 보셨으니까. 근데 이제 신규생 어머니들 같은 경우는 그게 뭐예요? 라고 하실 부분이 있을 건데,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독후감은 책 읽히고 글쓰기 하는 거라 이, 이 뜻이고, 세특 자료는 어떤 짧은 자료를 주고 그걸 다시 글쓰게 만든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때 심화반에서는 반강제적입니다.
반강제적이다 보니까 무조건 해와야 되는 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기본반은 어, 이게 과학은 잘 가고 있어도 수학이 좀 안 된다든지 국어가 좀 안 된다든지 그래서 그쪽에 투자해야 되는 시간이 있는데 이게 시간이 너무 없어서 그 책을 읽기가 힘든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강제성을 띠지 않는 반이다 라고 보시면 두 반이 그렇게 나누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른 차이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어, 제가, 뭐, 제가 독후감을 시키는데 우리 애는 무조건 하고 싶은데요. 그러면 어머니가 강제로 시키셔서 저한테 어떻게 이제 제가 기한을 주면 그때까지 보내시면 됩니다. 그래서 똑같은 반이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겁니다. 그 부분은. 자, 그러면 차이를 조금 어, 이 심화반에서 두 번째가 뭐냐면 테스트가 있습니다. 신규생들 같은 경우는 제가 어, 시월 중순쯤부터 어떻게 구글 시트를 이용해서 어떻게 테스트를 보게 될 건데, 아, 이까지 또 나오시면 너무 힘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때쯤 맞춰갖고 어떻게 어, 오픈을 좀 할 생각으로 있습니다. 그럼 그때부터 맞춰서 테스트를 짝짝짝 봐주시면 어, 충분히 어떻게 어, 이, 이 부분 따라오는데 지장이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중간 기말고사 끝나고 보셔도 됩니다. 그 부분. 그러면 이제 저한테 바로 넘어오니까 제가 이제 그 피드백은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열 문항 중에서 일곱 문항 이상 맞추면 어, 당연히 어떻게 어, 어, 어떤 반을 선택해도 관계는 없습니다. 근데 열 문항, 열 문항 중에 일곱 문항을 맞춘다고 해, 일곱 이하를 맞추었다라고 판단되면 웬만하면 어떻게 기본반 플러스 심화반 쪽으로 보내시는 게 낫다고 봅니다, 저는. 왜냐하면 시간 관리 능력에서 필요하다는 겁니다. 다른 과목까지 다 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그 점만 좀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어, 아이고야. 어, 제가 넘기는 게 좀 <laughs> 어수럽니다. 어, 보시면 다 수업 특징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도에 맞는 독후감도 작성해야 되고 매 수업 어떻게 세특 자료 어떻게 맞춤형 제공해주고 이런 것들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오픈 채팅방을 통해서 일일 학습이라는 것이 계속 또 올라가면서 무조건 봐야 되는 것들을 갖다가 계속해서 올려드릴 겁니다. 그럼 그걸 해서 반드시 저한테 보내셔야 되는 어, 그런 조금 번거로움은 있지만 성적이 만들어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머니 차라리 그게 낫지 않겠습니까? 자, 그 부분을 조금 생각하시면서 번거롭더라도 아, 제 카톡을 계속 보시면서 애한테 계속 어떻게 영상 제공과 그리고 문제 제공을 해서 자, 정말 짧은 시간이나마 공부를 하, 매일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거 잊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보시면 음, 토요일 반과 대치 이강 같은 경우는 토요일 반과 일요일 반 나눠지는데 심화반 아래쪽 이제 기본 플러스 심화반입니다. 근데 그 위에 보면 기본 플러스 심화반이 또 있는데 십이월 이십구일 개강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요 반은 뭐냐면 이 학기 내용까지 진도를 빼지 않습니다. 일 학기 팔 주 동안 일 학기 내용만 딱 진행되는 부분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서 어떻게 어, 차이점이 있는 거지 다른 차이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렇게 차이가 나눠집니다. 자, 다음 목동예선 같은 경우는 심화반 한 반이 깔립니다. 어, 그래서 어떻게 요 부분은 만약에 어떻게 어, 완전히 완전히 다 탈락했어요. 그럼 어떡합니까? 선생님 강의를 듣고 싶은데 그러면 대치에 넘어오셔갖고 들으시면 될 겁니다. 그 부분은. 자, 그리고 학원하고 어떻게 나머지 어, 우리 애는 그래도 중학교 때 과탐을 과학을 잘했어요. 그러면 이제 성적표를 조금 제공해 주시는 게 어, 그러면 어떻게 어, 제가 평가하는데 도움이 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 나다학원에서는 어떻게 역시 십이월 이십팔일 날 개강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도 팔 주 동안 어디까지 바로 어떻게 일 학기 내용까지 진행을 하게 될 겁니다. 자, 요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중간고사를 미리 들어간다 라고 생각하시고 접근해 주시는 게 가장 어, 십 퍼센트 안에 들어갈 확률을 높일 수 있지 않을까, 요렇게 생각하시면 가장 합리적인 생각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자, 어떻게 하든 간에 음, 수업을 맡겨주시고 제가 그만큼 어떻게 어, 분명히 뒷받침은 철저하게 해드릴 테니까 어머님들도 같이 관리하시면서 어, 애가 어, 진짜 성적이 나올 수 있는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어, 많이 도와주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수업 때 어, 그리고 수업 끝나고 제가 일, 일 학습에서 다시 어, 찾아뵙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